오늘은 이 깨달음과 수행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깨달음은 우리가 이거 음양의 깨달음이 있는데 이 음의 깨달음과 수행만 깨달음과 수행인 줄 잘못 알고 있어요. 깨달음과 수행은 양의 깨달음과 수행이 있고 음의 깨달음과 수행이 있더라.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깨달음과 수행이라는 것은 삭발하고 산속에 출가해서 수행하는 걸 말하죠. 뭐 서양 같으면은 수도원에 들어가는 거고. 근데 이거는 음양의 깨달음 중에 음의 깨달음에 한정되더라. 그럼 음의 깨달음 중에 또 지옥에 보면은 천산돈계에 또 출가 수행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도망가는, 속세를 피해서 도망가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양의 깨달음과 수행은 뭐냐? 이 공자가 주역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북이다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가 유교를 청빈낙도로 잘못 알고 있는데 그거는 청빈낙도는 아주 일부분입니다. 진포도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조선시대 진묵대사라는 분이 뭐라고 해놨느냐면은 가성은 가짜 성현은 입산하고 진성, 진짜 성현은 하산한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 속담에 보면은 진실한 은둔자, 은자는 대궐을 은둔지로 여긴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진짜 도사는 아스팔트와 아파트 숲속에 있습니다. 산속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화엄경에서는 뭐라 그래놨습니까? 사법계, 이법계, 이삼우의 법계, 사삼우의 법계를 이야기했죠. 이 사삼우의 법계라는 게 결국은 도사는 아스팔트와 아파트 숲속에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진짜 도사는 뭐냐? 그 양의 깨달음과 수행은 뭐냐? 이 속세에서 부처님의 진리와 양심에 따라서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자리 이타하면서 사는 사람이다. 잘 알다시피 연꽃이 더러운 진흙 속에서 흙탕물 속에서 피지만은 그 더러운 진흙과 흙탕물에 물들지 않고 아름다운 꽃과 향기를 풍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양의 깨달음의 최고 경지는 예쁜 여자와 술 먹는 것이다. 좀 황당하게 들리죠. 그러나 공부를 많이 해보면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음양이 있는데 세상 만사는 음양으로 이루어져 있고 음양의 대결, 협조, 조화 이거를 통해서 세상이 굴러가는데 결국은 음양의 상하가 없지만은 굳이 따지라 그러면은 양이 먼저고 양이 위입니다. 그래서 음의 깨달음과 수행은 양의 깨달음과 수행이 여의치 않거나 양의 깨달음과 수행으로 가는 그것을 위한 중간 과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